자, 이렇게 나오죠. 물고기가 죽어 있어요. 이제 그러면 이게 수생물질에 매우 유독함. 다양한 화학 제품에 노출이 되어 있죠. 화장품, 샴푸, 세제 이런 것들 다 화학 제품들인 거잖아요. 가습기 살균제 사태 이후로 많은 분들이 이런 케미컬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샴푸 없이 머리 감고 노푸족 이러신 분들도 계시는데, 제 생각에는 화학이라는 게 우리 생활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거거든요. 잘만 사용하면은 정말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해줄 수 있는 게 또 이 화학 제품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이제 바른 이해와 어떤 잘 아는 게 중요한데, 실제로 어떤 이런 제품들의 어떤 성분들이 뭐가 들어있느냐 알기란 쉽지는 않아요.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전성분 공개가 의무적으로 되어 있지만 주방세제, 뭐 세탁세제, 섬유유연제 같은 공산품들은 법적으로 표기할 의무는 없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법이 좀 그래요. 좀 애매한 거죠. 우리 소비자들이 더 스마트해지고 또 알아서 조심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세제 보시면은요, 섬유유연제 보시면은요, 뒤에 보면 조그맣게 글씨로 나와 있어요. 오 퍼센트 미만 계면활성제, 고급 알코올계, 비이온 뭐 이런 식으로 멋있게 멋있게 이제 나와 있는데, 자세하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 천연유래 추출물 이런 식으로 표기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광고 같은 데서 전성분 공개했다 기껏 보면은 이제 또 좋은 것만 이렇게 표기가 되고, 좀 그런 것들은 누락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도 어쩔 수가 없는 게 법이 그래요. 법이 백 퍼센트 믿을 거는 아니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제품의 전성분을 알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엠에스디에스나 혹은 에스디에스를 찾아보시는 방법이 있어요. 이 엠에스디에스라는 게요, Material Safety Data Sheet라는 뜻이거든요. 즉 물질 안전 보건 자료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시판되는 화학물질을 안전하게 사용하고 또 관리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를 기재한 서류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특정 물질 하나에 대한 내용일 수도 있고요, 완제품에 대한 내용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 찾아볼게요. 일 번 보시면 제품명 나오고, 이 번에 이제 보통 유해성, 위험성, 그래서 뭘 조심해라, 이제 뭐 피부에 자극을 일으킨다, 눈에 자극을 일으킨다, 뭐 이렇게 뭐 마크로도 나오고, 삼 번 보시면 구성 성분의 명칭 및 함유량 이렇게 나옵니다. 머시기 라우르산 뭐 이렇게 뭐 나오고 함유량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자, 제일 많은 거 영업 비밀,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런 게 안 나와요. 우리나라 엠에스디에스는 이렇습니다. 근데 이제 외국 엠에스디에스는 그래도 정보가 잘 제공이 되는 편이에요. 퍼실 엠에스디에스 나와요.
퍼실, 프로클린, 파워, 리퀴드 이런 세제에 대한 어, 이런 거 성분들이 쭉 이렇게 나오죠. 구글 들어가면 이제 찾아볼 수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화학 성분들이 이렇게 쭉 나오고 여기는 이제 농도까지 나오네요. 안전 데이터 시트 보기 이렇게 하면은 요게 이제 외국에서 제공하는 안전 데이터 시트예요. 그래서 외국 엠에스디에스는 이런 정보가 잘 제공이 되는 편이고요. 어떤 제품이 알고 싶다 그러면은 씨피아이디라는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들어가 보시면은 미국에서 판매되는 건 유럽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에 대한 정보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나라는 이런 거 없어? 너무 잘 되어 있잖아. 너무 좋잖아요. 이렇게 하니까요. 있습니다. 초록 누리라고 쳐보시면은요, 사이트가 나와요. 벤치마킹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사이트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핸드폰 앱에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앱을 다운 받으시면 뭐가 좋냐면은요, 바로 이제 바코드를 스캔을 해가지고 제품 정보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스캔 딱, 오, 찾았습니다. 하니까 아, 이 제품은 바코드 스캔을 지원하는 전성분 공개 제품이 아닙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다 나오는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바코드 스캔을 해서 제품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는 제-, 일부 제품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요걸 보려면은 전성분 공개 제품 여기 이제 들어가 보시면 돼요. 대분류에 뭐 세제가 궁금하다. 여기 보면 코팅, 접착액류, 방향, 뭐 염료, 뭐 살생물 다 나와요. 다 나오는데 우리가 이제 주로 궁금한 거는 뭐 이제 세제, 그러면 이제 세, 합성 세제, 뭐 섬유유연제, 뭐 이렇게 이제 궁금하겠죠. 쫙 이렇게 나와요. 우리가 이제 마트에 가서 주로 볼 수 있는 그런 메이저급 회사들의 제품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 다 익숙한 제품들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엘지생활건강, 이마트, 홈플러스, 유한양행, 애경산업, 다이소, 코웨이, 한국피앤지, 피존 등.
우리나라 이십이 개 기업 천사백십칠 개 제품의 전성분이 자발적으로 공개가 되어 있고요. 아까 보셨던 것 같이 이제 다 있는 거는 아니에요. 아, 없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제품들은 올해 상반기 중으로 추가로 이제 팔십여 개 제품들이 공개가 될 예정이다. 내추럴 온리 이제 삼, 요 제품 애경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이제 성분이 세 개밖에 안 들어갔어. 탄산소듐, 도데실 황산소듐, 염화소듐 이렇게 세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 제품 어떤 성분 몰라도 어쨌든 단순하다, 이제 복잡하다. 반면에 요렇게 이제 리큐, 리큐 들어가면 엄청나게 많잖아요. 아까 있는 세 개였는데 이거는 들어가 있는 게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럼 이제 요거만 따지고 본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 아기들 있는 집이나 어떤 이런 것들 알러지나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신다면 상대적으로 이렇게 단순하게 몇 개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을 이제 구입을 하시면 좋고요. 반면에 아까 같이 기능성, 이게 다 이게 기능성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뭐 무슨 보면은 성능 보조제, 안정화제, 뭐, 어, 보존제, 뭐 향료 다 이게 어떤 기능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그럼 효소도 이게 보면 몇 개 들어갔느냐, 육 종 효소냐, 삼 종 효소냐, 뭐 칠 종이냐 이런 것들 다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어쨌든 나는 얼룩을 좀 더 빼야 되겠어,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판단을 할 수 있다, 세제를. 그래서 자발적으로 비의도한 성분들을 제외한 모든 화학물질들을 공개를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기업의 영업 비밀 성분이라도 인체 유해성이 높다 라고 하면은 우리 소비자들을 알 권리를 위해서 이렇게 다 공개하는 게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진짜 전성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름만 봐서는 생소하잖아요. 사실 우리가 이 물질에 대해서 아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이게 그러니까 대충 뭐다, 용도가 뭐다라는 부분들은 여기 나와 있지만 실제로 이게 뭐다, 어떤 위험한 거냐 안 위험한 거냐, 이제 그 부분은 사실은 나와 있지는 않아요. 여기에는요. 여기서 어떤 물질이 좀 궁금하다라고 하면 여기 옆에 돋보기 화학물질의 정보 요 부분을 좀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자, 헥실 신나믹 알데히드 라는 부분이 나오고, 어, 그림 물자로 이런 식으로 물고기가 죽어 있어요. 이제 그러면 이게 수생물질에 매우 유독함, 환경으로 배출하지 마시오, 이런 이제, 어, 경고 이런 부분들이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이 충분히 또 참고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추가 정보 보기 보면 이렇게 이제 유독물질 아니고요, 제한물질 아니고 금지물질 뭐 쭉쭉쭉쭉 나오고요. 이런 이 화학물질 정보에서 눈여겨 보셔야 되는 게 CAS number예요. 여기 보시면 CAS number라고 있어요. 화학물질명이라는 게 이름이 하나가 아니에요. 음, 여러 가지 이름이 있어요. 그리고 또 화학물질이라는 게 여기서 한 글자만 달라도 완전히 다른 물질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헷갈리니까 요걸 이제 CAS number라는 걸로 정해주는 거예요. 요거는 만국 전 세계적인 약속이에요. 화학물질에 대한 약속. 자, 그럼 나는 여기서 더 궁금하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CAS number를 활용을 하는 거예요. 복사를 해가지고 컨트롤 C, 컨트롤 V, 구글에다가 자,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CAS number로 일공일 다시 팔육공, 이거는 공통적 아까 이제 보셨던 이제 그거에 대한 이, 이 그런 거의 데이터인 거예요. 이런 이제 어, 자료들이 쭉 나오죠. 이건 제스민 같은 냄새가 난다. 뭐, 뭐 미네랄 오일의 용해가 가능하다. 또 위험 정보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그래서 정말 진짜 깊게 파고 싶다 그러면 이 CAS number를 가지고 구글링해서 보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에요. 아, 근데 그러면 어떤 물질이 되게 안 좋아 보여요. 이 제품 자체가 정말 큰일 나는 제품이냐.